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를 안아주세요. 이윤정입니다. 자기 돌봄을 위한 욕구 발견 프로젝트로 우리 엔브이씨 욕구명상 백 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십 번째 날이네요. 오늘 만나는 욕구는 자극입니다. 어? 자극이 욕구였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뭐야, 저 사람이 나한테 자극받았다고 조금 아까 그랬는데? 뭐 이런 표현도 하실 거예요. 비폭력 대화를 하시면서 제가 조금 아까 자극받았어요. 이런 <laughs> 말들 많이 표현하실 텐데요. 여기에서는 우리는 욕구는 내가 원하는 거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자극을 우리가 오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나를 안아주세요는 이백육십 쪽에서 시작이 됩니다. 서로의 삶이 연결되기 위한 욕구들 만나보고 있어요. 어제 깨달음, 무엇을 깨달으셨을까요? 네, 오늘은 자극과 연결하고요. 내일은 참여라는 욕구 또 만나보겠습니다. 자극 그러면 어떤 뜻이냐면 내 마음이나 몸을 움직이는 긍정적인 작용, 이렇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볼까요? 어, 내 마음이 움직여도 좋고 몸을 움직여도 좋은데 그게 긍정적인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비폭력 대화 하시는 분들 중에 욕구말을 사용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단절되는 순간에 말표현을 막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욕구로 연결되지 않는데 욕구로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뭐 이런 거예요. 어, 그래요. 그렇게 계속 자기 표현하시라고요. 뭐 이렇게 <laughs> 말하니까 한 분이 어, 네, 그러니까 어, 선생님은 자기 보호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예, 이거는 음, 욕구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에요. 욕구는 우리가 필요한 거, 원하는 거, 중요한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어요. 즉, 자극이 여러분한테 욕구로 쓰여진다면 그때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 욕구로서의 자극은 흥미를 일으키거나 나를 역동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정리가 되네요. 또한 이 자극은 어떤 자극이냐면 지금 현재 나에게 필요한 자극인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마음이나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건데요. 음, 또한 어때요? 변화하게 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아주 깔끔하게 마치 모델하우스처럼 정리된 집에 가면 의지를 발휘하고 오지 않나요? 자극을 받아서 우리 집도 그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해야지. 그러고 며칠 정리하다가 그대로 돌아가기도 하고 뭐 이런 아픔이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자극이다라는 거는 나를 변화하게 하죠. 그대로 멈추는 것이 아니고 무언가 변화하게 하는 힘이 있는 것이 이제 긍정적인 자극이 되겠죠.
또한 자극을 받으면 우리는 뭔가 준비하게 되고요. 또 노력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에서 계속해서 어떤 순간에 나를 준비하게 하고 노력하게 하고 움직이게 하고 변화하게 하고 뭔가 그런 그 힘을, 역동의 힘을 발휘한 것이 어떤 일이 있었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로는 청초한 것이 자극이 되기도 하죠. 음, 청초한 아름다움, 네, 어떻게 그것을 다른 것과 비유할 수 없죠. 어떨 때는요, 화려한 게 자극이 되기도 해요. 그 화려함 속에 그 쨍한 어떤 그 에너지가 있죠. 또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아름다움 자체가 우리한테 자극으로 주어지기도 하죠. 그런가 반면에 뭔가 내가 행동을 좀 해야 되고 그다음에 실천을 해야 되고 이런 게 필요할 때는 어떤 활력이 있는 거, 또 끊임없는 어떤 생명력, 어, 움직임 이런 것들이 나한테 긍정적인 자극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찾아서 움직이기도 하실 거예요. 스포츠를 하기도 하고 뭐 또 재래시장을 가서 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뭔가 움직이면서 계속해서 내가 찾아가는 어떤 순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전철역에서 인파 속에 움직이면서 어떤 자극을 받기도 하죠. 우리가 오늘 하루 중에 자극이 충족되는 순간을 찾아볼까요? 어떤 날은 하루 종일 밥맛도 없고 무기력하다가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오는 어떤 길목에서 맡는 음식 냄새가 나를 배고프게 하고 밥 먹게 하고 그리고 다시 내가 생동하게 하기도 하죠. 그런 순간을 놓치지 말고 한번 여러분들 오늘 하루 느껴보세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자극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필요하세요? 체력 관리를 잘한 사람을 보면서 다시 내가 의지를 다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의 아이디어를 들으면서 또 새로운, 어, 계획을 세우기도 해요. 귀농한 친구가 열심히 살아내면서 뼈에 그을린 얼굴로 만들어낸 건강한 농산물들이 또 아주 신선한 자극이 되기도 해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이 필요하세요? 내 삶에서 어떤 자극이 도움을 주었는지 생각해 봅니다. 나를 일깨워준 고마운 자극들이 있죠.
그 자극을 준 상황이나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머물러서 떠올려 보겠습니다. 오늘 나는 지금 무엇이 필요한가요? 어떤 자극을 원하시나요? 오늘 건강한 자극이 되어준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자극과 머무르면서 조금 더 생명력 있고 또 조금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고요. 내일, 어, 내일 뭐였더라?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아, 참여, 참여였다. 네, 참여라는 욕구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와이제이엔브이씨 이윤정이었습니다.